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신닌기아로 시작을 합니다. 꽃이 한 대가 지금 피었는데 너무 예뻐서요. 제가 보여드리려고 어, 들고 나왔습니다. 이거는 키리타 카주. 어, 아는 지인분이 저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어, 되게 커요. 꽃대가 여기도 올라와 있고 이쪽도 올라와 있고 이렇게 잎장도 아주 두툼하고 어, 가는 털이 엄청 많아요. 이게 다 털이에요. 솜사탕처럼 털, 하얀 하얀 털. 아, 예쁘죠? 자랑하려고 꺼내놨습니다. 아, 오늘은 죄송한 말씀 좀 드려야 되겠는데 제가 아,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아, 스카프를 팔면서 너무나 한꺼번에 많은 주문을 받다 보니까 실수를 많이 했어요. 택배도 잘못 보내서 혼나고 어, 바꾸어서 보내서 혼나고 아, 많이 혼났습니다. 이렇게 혼나면서 배우는 건가 봐요. 앞으로는 주의해서 택배도 잘 싸고 어, 꽃도 상하지 않게 조심해서 잘 포장해서 안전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택배 받으신 분들 좀 화가 나고 짜증이 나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참아주세요. 이 다음부터는 절대 실수하지 않고 어, 실망시키지 않고 예쁜 꽃들 소개하면서 같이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망고가 되겠습니다. 오늘 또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애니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레니아가 많이 들어와서요. 레니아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니아, 이게 육십육 번입니다. 레니아.
아, 물건은 참 좋아요. 어, 벌레 하나 안 먹고 깨끗하게 잘 성장한 것 같아요. 굉장히 정성 들여서 키운 건데 제가 택배를 잘못 보내는 바람에 부러지고 끊어지고 어, 너무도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어, 조심해서 잘 싸서 또 <laughs> 변동되지 않게 <laughs> 바꿔 보내는 일 없이 잘 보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레니아 꽃은 앞에 보여드렸죠? 예, 레니아가 많이 들어왔어요. 레니아가 지금 전부 다 이게 육십육 번부터 칠십삼 번까지가 레니아인데, 레니아 어, 입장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찜해주세요. 육십육 번, 육십칠 번, 육십칠 번이요. 속잎장 전체 모양 잎장 두 개가 잘 성장하고 있어요. 금방 꽃대가 올라올 것 같아요. 육십칠 번, 육십팔 번. 육십팔 번은 꽃대가 올라왔어요. 꽃대도 올라오고 잎장도 많고, 그런데 흠이 하나 있네요. 잎장이 너무 커서 그러는지 잘라져 가지고 여기 끝이 잘렸어요. 끝이 잘려도 괜찮다 하시는 분은 육십팔 번 찜해주세요. 육십팔 번 애니아입니다. 육십구 번, 육십구 번 얘도 잎장은 두 개밖에 없네요. 조그만 애기 하나 있고 잎장 끝 타지도 않고 깨끗해요. 예쁘게 생겼죠? 이 잎장에서, 이 큰 잎장들에서 꽃대가 나오기 때문에 잎장이 이렇게 크게 있으면 금방 꽃대 올라와요. 육십구 번, 칠십 번. 칠십 번도 장수는 많은데, 장수는 많은데 또 큰 게 하나 잘렸네요. 이게 조금 크고 단단하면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서도 이렇게 잘리더라고요. 이 정도 잘려가지고는 꽃대가 나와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 가운데 꽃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꽃대가 아직은 없네요. 음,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곧 올라올 거예요. 어, 속에는 있는 것 같은데요. 안에 조그맣게 잡혀가지고 있어요. 이거 칠십 번입니다. 잎장들 커서 금방금방 나올 거예요. 칠십일 번, 칠십일 번이 좀 빈약하네요. 칠십일 번이 큰 잎장 하나 있고 이쪽으로는 작은 잎장, 인자 커오는 잎장 하나 있네요. 꽃대도 안 보이고, 어, 칠십일 번이 조금 빈약합니다. 그래도 필요하신 분 선택해 주세요. 칠십일 번, 칠십이 번, 칠십이 번, 칠십이 번, 어, 애니아, 레니아. 꽃이 정말 예쁜 거예요. 레니아. 어, 꽃대가 있나? 안에, 속 안에는 꽃대가 나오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음, 카메라가 그 안에까지 들어가질 못하고 있네요. 신보, 조용히 해. 우리 강아지들이 화가 났는지 아, 박박 긁고 있네요. <laughs> 얌전한데 우리 애들. 칠십이 번 애니아, 칠십삼 번 애니아. 어, 얘도 잎 두 장이 튼튼하게 있고요. 조그맣게 하나 나오고 있어요. 속 안에는 꽃대도 물어서 좀 커나오고 있네요. 금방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애니아였습니다. 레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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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니아. 아, 발음하기가 힘들어요. <laughs> 육십육 번부터 칠십삼 번까지 애니아였고요. 값은 삼만 원씩 분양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번호로, 어, 찜해 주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다음엔 지젤 연결해서, 어, 영상 찍겠습니다. 이어서 동영상 찍겠습니다. 어, 칠십사 번부터 칠십팔 번까지 다섯 개가 K캐슈입니다. K캐슈 꽃대가 얘는 세 개나 올라와 있네요. 어, 빨리 문자 주시는 분에게 먼저 드리겠습니다. 칠십사 번, 칠십오 번 K캐슈. 아, 꽃대에도 두 개나 올라오고 있어요. 안에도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몸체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잘린 게 없네요. 아, 근데 칠십사 번은 잎장이 하나 잘렸어요. 들고 이리 다니고 내렸다 올렸다 감쌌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잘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잘렸어도 꽃대는 올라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칠십육 번 K캐슈 잎장 세 개 있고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칠십육 번, 칠십칠 번 K캐슈 얘도 어, 잎장 세 개 있고 꽃대 올라와 있고 속안에 꽃대 조그맣게. 칠십칠 번 어, 동영상 찍겠습니다. 칠십칠 번 꽃대가 하나 있고 안에 어, 또 조그맣게 하나 있네요. 칠십칠 번 K캐슈. 칠십팔 번 칠십팔 번 K캐슈. 어, 얘도 꽃대가 지금 인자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꽃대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어서 어, 잎장도 튼튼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너무 굵으면 무서워요. 이거 싸다가 부러질까봐. 끝이 조금은 조금은 흠이 있네요. 이거는 애교로 봐주세요. 칠십팔 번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팔십사 번 로티. 검보라색 꽃이 피는 로티인데요. 어, 로티가 꽃이 핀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이쁘죠? 어, 흑장미 같은 색깔이에요. 벨벳 느낌이고 벨벳. 팔십사 번이 로티. 팔십오 번, 팔십오 번이 타르가. 타르가 꽃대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잎장 네 개 있습니다. 타르가.
그 다음에 팔십육 번, 팔십육 번 꽃이 다 지고 하나도 없네요. <laughs> 근데 두 포기로 지금 갈라지고 있어요. 이게 구스에그네요. 구스에그. 처음에 꽃 보셨죠? 연한 미색. 팔십육 번 구스에그. 팔십칠 번 지젤. 지젤. 아, 잎장이 네 개 올라와 있고요. 아주 튼튼한데 여기가 좀 기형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하나 잎장은 잘려져 있고요. 너무 뻣뻣해서 잘려진 것 같아요. 지젤 필요하신 분 팔십칠 번이요. 그리고 팔십팔 번 아, 로티. 로티가 꽃을 이렇게 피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지금 몽우리가 져 있고 하나는 펴 있고, 어, 잎장도 어, 풍부하게 많이 있습니다. 꽃대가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팔십팔 번 잎장이 너무 길어서 이거 포장을 제대로 할지 모르겠네요. 팔십팔 번 로티. 아우 예쁘죠? 로티 팔십팔 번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스트렙토카르푸스는 각각 삼만 원씩 하고요. 문자로 어, 번호로 찜해 주시고 어, 고르신 다음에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는 월요일 날 쉰다고 하니까 화요일 날 택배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꺼번에 다 보내기 힘드니까 어, 화요일 날 보내고 수요일 날 보내고 나뉘어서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